언제나 말없이 묵묵하게 뒤에서 나를 사랑해주고 걱정해주면서 동시에 응원해주는 사람 누구일까요? 가끔씩 다툴 때도 미워할 때도 있지만 지나고 보면 결국 내 욕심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서 더욱 사랑하는 그 존재 나의 엄마. 마음속에서 항상 잘해드려야지 생각하면서도 결국 계속 미뤄왔다면 이 영상을 꼭 보셔야 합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로 엄마가 평생 기억하는 선물이니깐요. 기억에 남는 크리스마스 선물 고르는데 선물 종류가 너무너무 많아서 생각이 많아지고 스트레스 받아 쉽게 결정하기 어려우시죠? 맞아 맞아 선물 종류도 너무 많고 마음에 드는 선물은 비싸고 가격이 마음에 들면 선물이 마음에 안 드는 경우 너무 많아요. 이거 듣자마자 바로 공감되도록 딱 정해드릴게요. 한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진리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선물도 몸에서 멀어지면 결국 마음까지 멀어진다면 믿으실까요? 비싸고 비싼 유명한 수제화만 골라서 사드렸는데 특별한 날 아껴서 신는다더니 결국 몇 년째 신발장에 보관만 했던 경우 지금 직접 확인해볼까요? 엄마가 괜찮다고 보내지 말라고 거절한 전자제품 고심 끝에 사드렸는데 사용한다 사용한다 말씀만 하시고 몇 달 후 찾아가 보면 개봉조차 안 했던 경우 있으신가요? 유명 브랜드만 골라서 엄마한테 가장 잘 어울리고 예쁜 코트며 정장 아래 위로 맞춤해드렸는데 특별한 날 아껴서 꼭 입는다 하시고 몇 년째 장롱에 계속 보관 중인 경우는요. 엄마가 기어코 말렸지만 내 생각에 너무 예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큰 맘먹고 사드렸던 값비싼 목걸이며 금반지는 왜 서랍 속에 계속 보관만 하는 걸까요? 막상 신경 써서 신중하게 선물할 때는 받는 사람이 계속 사용할 것 같지만 지나고 보면 몇 번 사용도 안 하고 보관되는 경우 너무너무 많죠. 그렇다면 몸에서 가장 가깝고 매일 사용하면서 엄마가 잠자는 시간 말고 하루 종일 피부로 느끼는 선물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브라입니다. 브라만큼 엄마가 자주 사용하면서 엄마 몸에서 가장 가까운 선물 있을까요? 기억해주세요. 이 세상 선물 중에서 엄마 심장하고 가장 가까운 선물은 브라가 유일합니다. 지금 보시는 브라는 실제로 라벨이 다 떨어질 정도로 엄마가 오 년 이상 사용하면서 십 년, 이십 년 계속 재구매하는 브라인데요. 이 브라를 직접 엄마에게 선물하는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후기 리뷰를 자세히 확인해보겠습니다. 스마트스토어 특성상 체험담 또는 조작 리뷰가 전혀 없는 모든 리뷰가 실제 사용 후기라는 점 안내드리며 조작 리뷰가 하나라도 발견된다면 채널 삭제를 약속드립니다. 엄마와 저의 평생 브라. 이제는 딸인 저가 엄마를 사드리네요. 엄마가 이 속옷을 몇 년 전에 입어보시고 너무 좋다며 다 얼었는데도 입고 다니셨어요. 어버이날 맞춰서 주문했는데 받고 너무 좋아하시네요. 진작 사드릴 걸 후회합니다. 엄마가 이십 년째 이 제품만 쓰시는데 그 어떤 것도 이브라 브랜드의 착용감이 따라올 수 없다네요. 엄마가 십 년 이상 입고 계세요. 최고랍니다. 어머니가 좋아하세요. 이 년 전 구입 후 재구매입니다. 어머니가 이거 아니면 이제 만족을 못해요. 앞으로도 종종 구매할게요. 감사합니다. 엄마가 몇 년째 이것만 찾으세요. 엄마가 이것만 쓰세요. 엄마가 항상 사용하던 거예요. 이번에 새로 구입해야 된다고 하길래 인터넷으로 처음 구입했는데 아주 만족합니다. 엄마가 여기 속옷만 입으셔서 항상 찾으세요. 보정 속옷 가슴이 크신 분들한테는 딱인 것 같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몇 년째 계속 여기 브라 브랜드 핑크브라만 하세요. 엄마 사드리는 건데 엄마는 몇 년간 이것만 입으세요. 엄마 거 주문해드렸어요. 엄마가 항상 백화점에서 이 제품 구매하셨다는데 인터넷에 있냐 물으셔서 폭풍 검색 후 이곳에서 주문합니다. 저렴하게 구매하신다고 좋아하시네요. 엄마가 여기 속옷만 사용하셔서 주문했어요. 배송도 괜찮았고 제품도 매번 사용하는 거라 여전히 편하고 좋다고 하시네요.
아주 대만족이요. 엄마가 전에 사 입던 그 속옷이라며 완전 만족하셨어요. 질축국합니다. 엄마가 항상 사용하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어떤 옷에 입어도 색비침이 자연스럽고 엄청 오래 입어도 튼튼하다고 항상 말씀하세요. 제가 늘 기약하는 엄마 속옷 브랜드입니다. 두 차례 사이즈 상담 후 팔호비로 주문했고 오늘 엄마가 착용해 보셨는데 잘 맞고 편하다며 만족해 하시네요. 역시 이 브랜드라며. 오프라인으로 구매할 곳이 없어 수년간 답답해 하셨는데 이 차 매추가로 더 주문하려 합니다. 저희 엄마가 몇십 년째 이것만 입고 계셔서 주문했어요. 항상 입던 거라 편하다고 하시네요. 엄마 선물해드렸는데 좋아하시더라고요. 엄마는 다른 속옷은 못 입으시겠다고. 엄마 생신 선물해드렸어요. 이 상품만 입으셔서요. 엄마가 요거만 입으셔서 매년 생일 선물로 사드리고 있어요. 엄마가 십 년 넘게 이것보다 편안한 브라를 찾은 적이 없다며 많이 좋아하세요. 엄니께서 아주 편안하고 좋아하셔서 십 년째 이것만 착용하고 계십니다. 정말 짱입니다. 엄마가 아주 예전부터 입으셨던 브랜드 완전 좋다고 하시네요. 엄마가 이십여 년째 이것만 입으십니다. 엄마가 좋아하시네요. 예전에 쓰셨던 게 기억나서 찾아서 구매해드렸어요. 만족스러워하십니다. 튼튼해서 어머니가 이 제품만 쓰시고 좋아하시네요. 십오 년 넘게 구매 중입니다. 엄마 선물로 구매했는데 너무 좋아하세요. 역시 너무 편하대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브라 선물했는데 조금이라도 착용감이 불편하거나 특히 보정 브라는 잡아주고 모아주는 보정 기능이 마음에 안 들면 착용하기 싫어지는데요. 반대로 착용감이 너무 편안하고 잡아주고 모아주는 보정 기능까지 마음에 쏙 든다면 어떨까요? 엄마가 어떤 외출복을 입어도 바스트라인이 돋보여서 완전히 새로운 느낌과 경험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엄마는 자신감을 얻어 평소보다 더 많이 친구들을 만나고 잘 입지도 않는 내가 사준 외출복과 수제화를 더 자주 착용할 수도 있겠죠. 브라 하나 교체했을 뿐인데 엄마 심장에 엄마 피부에 가장 가까이 하루 종일 느껴진다면 엄마가 자신감을 되찾고 가장 먼저 누구를 생각할까요? 만약에 리뷰 후기 내용처럼 엄마가 십 년, 이십 년 이 브라만 계속 찾는다면 가장 먼저 누구와 소통을 많이 하게 될까요? 우리 딸 이 브라 착용감이 너무 좋아서 엄마 깜짝 놀랐어. 어디서 산 거야? 우리 딸 엄마 이 브라 착용하고 입는 옷마다 옷맵시가 살아나서 정말 감동이야. 엄마 어제 정말 오랜만에 운동하면서 브라가 흘러내리지 않고 밀착된 적 처음이야. 엄마 이 브라 착용하고 너무 좋아서 나도 모르게 자주 웃는데 엄마 친구들이 좋은 일 있냐고 계속 묻는 거 있지. 우리 딸 엄마 이 브라 또 사야 하는데 엄마 인터넷 못하니깐 하나 주문해줄래? 평생 잊지 못할 기억에 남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엄마에게 이 브라를 선물한다면 어쩌면 그동안 미안했던 마음과 계속 미루기만 했던 잘해드리지 못했던 행동들에 대해서 조금은 부담감을 덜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요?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사랑하는 엄마와 자주 소통하는 계기로 이 브라의 자세한 정보를 원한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를 클릭해주신다면 대한민국에서 엄마를 생각하는 많은 분들에게 이 영상이 전파됩니다. 구독을 해주신다면 단지 착용만으로 체형이 반드시 변화하고 결국 감정과 행동이 변화하는 특별한 정보를 확인 가능합니다.